우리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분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 때요, 우리 앞뒤에 계신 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성도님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성도님을 사랑하십니다. 특별히 오늘이 어린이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 가운데 임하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먼저 찾아오십니다. 만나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를 이 만남의 종교라고 명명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해 보면 아담의 경우가 어떻습니까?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는 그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것을 먹게 되었을 때 아담이 먼저 하나님 앞에 찾아가 회개했는가? 생각해 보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이 아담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유명한 질문을 하시죠. 아담아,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아담아, 네가 지금 숨어 있는 그 자리는 네가 있어야 할 자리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아담을 찾아오시며 아담이 있어야 할 범죄의 자리, 너희가 거기에 있지 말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교제할 수 있는 자리로 나아오라고 하나님이 범죄한 아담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의 만남은 어떻습니까? 우상숭배의 땅 갈대아 우르에 있는 아브라함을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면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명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있어야 될 곳은 우상숭배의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 언약의 땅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만남을 통해 그를 그리로 인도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부활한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가장 먼저 그의 제자들을 찾아가 주셨습니다. 그 당시 제자들의 마음은 걱정과 근심과 자신의 생명을 잃을 수 있다는 두려움 속에 떨고 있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부활의 주님의 제자들이 가져야 될 감정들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부활의 주님이 가장 먼저 그들을 찾아가 두려움 대신에 평안으로, 평안의 복을 빌어 주심으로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금도 찾아와 만나 주십니다. 그런데 그 만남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그냥 만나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 만남 속에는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인지 있지 말아야 될 자리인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깨닫게 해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인지 아닌지, 잊혀진 사명을 회복시켜 주심으로 다시 한번 그 사명의 길을 걷게 하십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져야 되는 생각인지 그런 마음인지 하나님께서는 그 만남을 통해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의 주인공 모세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모세의 마음속에 잊혀졌던 그 사명을 다시 한번 불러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지금 어떤 세월을 보냅니까? 미디안의 광야에서 목자로서 40년간 살아가며 연단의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 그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출애굽기 3장이 그 유명한 모세의 소명장이지 않습니까? 잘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궁전에서 40년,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생활하게 하십니다. 돌이켜보면 이것이 다 하나님의 어떤 큰 계획 속에 그를 이스라엘의 리더로 미리 훈련시키는 훈련의 장이었구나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세가 어떻게 소명을 받고 어떻게 반응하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어떻게 명령해 주시는가, 그 소명에 관해서 나타나는 일련의 내용을 모세의 소명의 관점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모세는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왔는가, 그죠? 이 소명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가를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함께 읽었던 1절 말씀에 보시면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러분 1절 말씀을 보시면 어떤 표현이 여러분의 눈에 들어옵니까? 저는 모세가 이드로의 양떼를 쳤다. 이드로가 누구냐면 모세의 장인이었거든요. 아니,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사는 것도 참 아쉬울 텐데 40년간 목자로 살면서 자신의 양떼도 아니라 그 장인의 양떼를 40년간 치며 살았구나. 이런 모습이 참 좀 아쉽기도 하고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모세도 시간을 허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양떼를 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일도 아닐 수도 있고 심지어는 양떼를 돌보는 수고는 너무나 크고 너무나 큰 시간과 에너지를 할애해야 되는데 그에게 돌아오는 이익은 장인에게 돌아가는 것이지 본인에게 돌아오는 것은 아니잖아요. 이런 상황 속에 놓인 모세의 심정이 어떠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게으름을 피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기에게 맡겨준 목자의 일을 성실히 수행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모세에게요, 이 40년이라는 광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모세로 하여금 광야의 전문가로 만들어 주었음을 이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40년간 양떼를 치면서 말 못할 미물의 필요를 채워주잖아요. 목초지를 데려가고 물도 있는 곳을 데려가고 아프면 어디가 아픈지 밤낮으로 돌보아주는 그 목자의 목양을 하나님께서는 훈련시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나중에 모세가 이스라엘의 리더가 되었을 때 너무나 요긴하게 사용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지도를 보시면 이 모세의 여정을 재밌게 표현한 부분이 있죠. 이집트의 왕자로 살다가 40세에 어디로 도망갑니까? 미디안 광야로 모세가 도망갔다. 그리고 오늘 소명을 받고 모세가 다시 어디로 갑니까? 이집트로 백성을 데리러 간다. 여러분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그 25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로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다시 광야로 데리고 나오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 그 레위기라고 쓰여져 있는 그 지명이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그 오아시스가 있는 곳입니다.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거기서 한 40년을 유리방황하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은 이 40년의 미디안 광야의 선 경험이 그 말 못할 양떼를 돌보는 그 모든 과정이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이후에 그 광야에서 250만 명의 필요를 채우는 삶으로 연결되더라. 여러분 40년의 광야의 전문가, 이 광야를 돌아다닐 때 40년 동안 누빈 곳 아닙니까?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하죠? 나와바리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잖아요. 내가 너무나 잘 아는 곳, 어디에 가야 목초지가 있고 어디 가야 물이 있는지를 너무나 아는 곳, 그죠? 250만 명은 인원은 많지만 그들의 필요를 채우는 것을 양떼의 필요를 채우면서 하나님께서는 미리 훈련시켰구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무엇을 사용하시느냐? 지금까지 경험했던 우리의 경험과 체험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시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19가 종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끝자락이 보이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2년여의 시간 속에 여러분은 무엇을 경험했습니까? 우리도 모세처럼 때때로 생각하지 못했던 상황에 처해 있었던 거 맞잖아요.
원하지 않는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원하지 않았던 사역에 종사해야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모세를 먼저 양치는 목자로 훈련시키시고 훗날 지도자로 사용하셨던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손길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2년을 넘어서 지금까지 내가 어떤 인생의 만남과 경험과 체험들이 있었는가, 그것이 너무나 귀하고 복된 것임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나의 삶의 자리에서 내가 맡고 있는 크고 작은 일에 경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경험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사용해 주실 거다라고 하는 믿음과 그 믿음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을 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 생활을 잘한다라고 하는 것은 주일에 모여서 예배를 잘 드리는 것도 맞을 수도 있지만 주일 이후 나에게 주어진 삶의 모든 자리에 나에게 주어진 모든 일을 내가 얼마나 인내하느냐, 내가 얼마나 성실히 하느냐, 내가 얼마나 정직하게 감당하느냐, 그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건강한 믿음의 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훈련을 받았던 모세의 소명의 뚜렷한 특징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나, 하나님도 모세를 어떤 광경 속에서 만나 주셨는가가 너무나 중요해요. 이 떨기나무가 불이 붙었는데 꺼지지 않았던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떨기나무는 표현은 나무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기둥 같은 나무가 아니고 일종의 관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가시덤불이죠. 그 줄기만 뿌리로부터 나오는. 그래서 모래바람이 불면 서로 잎이 부딪히면서 불이 붙고 불탈 깜이 별로 없으니까 금방 불타 없어지는 존재가 바로 떨기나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광야 40년을 보면서 수많은 떨기나무가 불탔다가 사라지는 광경을 얼마나 많이 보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떨기나무가 꺼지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가 있을 수 있지? 내가 이 광경을 보리라. 그래서 그곳에 다가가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 아닙니까? 이 떨기나무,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모세 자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명을 받는 모세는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이집트의 왕자도 아니잖아요. 살아가는 광야의 환경은 어떻습니까? 척박하고 좋지 않습니다. 그저 누가 나를 객관적으로 보아도 양이나 치는 비천한 늙은 목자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목자인 내 모습이 꺼지는 떨기나무가 나와 같구나. 나도 저렇게 무가치한 존재구나. 나의 꿈도 열정도 희망도 소원도 다 사라져 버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왔던 모세가 아닙니까? 그런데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는 너무나 신기하고 희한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모세의 죽은 마음을 불일으켜 세우는 이런 하나님의 어떤 소명으로 불타고 싶은 마음이 이 모세의 마음속에 들어가 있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모세를 불러 주십니까? 꺼지지 않는 떨기 나무 속에서 그를 불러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나이가 좀 드신 분들, 우리 어떤 연령층을 부러워합니까? 청년들을 부러워할 때가 있잖아요. 그 젊음이라고 하는 자체도 부러워하고 또 막무가내처럼 보일 수 있지만 도전하는 도전 정신도 부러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열정이 타오르는 것을 부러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한번 옆에 계신 분을 좀 바라보실래요? 네, 그 모습 그대로 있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이 마음속의 열정이 어느 순간부터 사라져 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나도 청년 때는 뭔가 불타오르는 게 있었는데 이 사명에도 불타오르고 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뭔가 하겠다고 찬양하고 기도하던 때가 있었는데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키우고 가장으로 어머니로 살아가다 보니 그 많은 육아와 가장의 역할에 에너지를 쏟아버리고 만 것은 아니었나. 그러면서 더 이상의 남은 에너지도 없고 더 이상의 불타오르는 어떤 열정과 사명에 대한 마음도 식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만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사명자로 지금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르심에는 무엇과 관련이 있느냐? 우리의 마음을 소명과 사명으로 불타오르는 그 영역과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소명과 사명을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삶의 자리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곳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야 되는 것 아닐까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내가 사업장을 운영한다면 그 사업장에 이 거룩한 부자의 꿈, 이 성부의 꿈을 꾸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에게만 필요한 것을 채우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고통받고 고난받고 어려워하는 이들을 향해 나의 물질이 흘러갈 수 있기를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의 사명을 가지신 분들도 있죠. 내가 이것도 저것도 할 수 없지만 내 시간, 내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어렵고 힘든 지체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 기도의 거룩한 마음으로 불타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을 돕는 봉사를 통해서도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넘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시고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의 특징은 무엇인가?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한다는 거예요.
그것만 생각하면 다시 한번 마음이 뛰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그것을 기대하게 되고, 아, 내가 그렇게 일을 하면 마음이 행복해지고, 그것을 생각하면 감사가 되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 어떻게 이루어 가실까 기대가 되는 그 부분이, 그 연결고리가 바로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에서 모세를 불러주신 것과 동일하게 우리를 바로 그곳에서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을 뛰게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었던 잊혀진 그 사명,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그 생각만으로도, 그 계획을 실천하는 것으로도 설레며 행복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실 때요, 이 모세가 그 부르심에 반응하게 됩니다. 이 모세의 반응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하나 알 수 있는가? 아, 하나님의 나라의 사명자는 이런 믿음의 준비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소명도 이루어지는구나, 역으로 깨닫게 되는데요. 여러분 4절 말씀에 그 모세의 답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한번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러분, 모세의 믿음의 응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마지막에 보면 내가 여기에 있나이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 자리에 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자리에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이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제가 최선을 다해 감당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모세가 비록 미디안이라는 우상숭배의 땅에서 40년간 살았지만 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 믿음을 잃지 않았구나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인가? 이 모세만 이런 고백을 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 그를 불렀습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하나님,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아들 이삭을 동일하게 불렀습니다. 아들 이삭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아버지여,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동일하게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나에게 하나님께서 소명의 어떤 만남을 뜨겁게 해주지 않으시는가? 그 이유가 있다면 어떻게 보면 그 소명을 감당할 만한 나의 훈련과 어떻게 보면 나의 믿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신앙생활하면 여러분의 감동이 될 때가 있잖아요. 설교를 통해, 매일 성경을 통해, 예배를 통해, 구역 모임을 통해, 성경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이 될 때마다 하나님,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정말 여러분의 마음에서 믿음으로 우러나온다면 그때가 곧 하나님의 부르시는 소명의 타임이 다가오고 있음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의 명령이 있는데요. 여러분 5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여러분 어제 이제 중보기도학교 주기도문이 시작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6개의 기도문으로 시작된 주기도문의 첫 번째가 뭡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는 너무나 중요한 주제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소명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지만 그 사명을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한 가지를 요구하는데 그것이 바로 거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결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부분에 전문 지식이 있느냐 없느냐 그런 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네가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의 거룩함과 구별함이 있느냐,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와 멀어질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 한 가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성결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마지막 표현이 있죠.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여러분 고대 근동 사회에서 신발은 자유인만 착용할 수 있었고요. 종들은 맨발로 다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 거룩한 땅에서 신을 벗으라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부터는 너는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곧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유일한 명령이겠습니까? 오늘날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시는 우리에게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하나님의 일을 대하는 자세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섬기는 자로서 많은 분들이 살아가죠. 직분자로, 봉사자로 다양하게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성도를 섬기는 것이지 성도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 공부할 때마다 늘 이야기하는 구절 하나가 있는데요. 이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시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도 이 땅에 온 것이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십자가의 대속으로 자신의 생명을 주기까지 섬기러 이 땅에 오셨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삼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부르시는 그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자세도 바로 배려와 섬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고통 가운데 울부짖고 어려움을 당하는 그곳을 바라보며 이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내밀고 싶어 하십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하나님의 사명자를 찾으시고 만나주시고 그들을 보내려고 하십니다. 우리의 환경과 나이와 조건을 보지 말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의 인생을 뒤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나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소명이 무엇인지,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소명과 사명으로 우리의 마음을 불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모세처럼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지금의 모습이 초라하고 연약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약할 때 강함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이 행복한 거구나. 하나님이 동행하는 삶이 참 기쁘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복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놀라운 것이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 일을 통해 행복하고 즐겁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명의 부르심 앞에 우리 모두 믿음으로 반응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며 우리의 사랑하는 어린 자녀들로부터 큰 자녀들의 인생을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우리가 키우지만 우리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 요셉과 같은 꿈과 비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가정의 본이 되는 우리의 가장과 아내로 우리를 삼아 주셨습니다. 정말 그들 앞에, 자녀들 앞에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다시 한번 느지막에 모세를 불러주신 것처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신 부르심과 그 사명에 우리의 마음에 불타게 하시고, 그 사명을 통해 기대하게 하시고, 그 사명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함으로 우리의 자녀들에게 알려주고 많은 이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마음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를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로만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요셉과 같은 꿈과 비전을 더하여 주시며, 무엇보다도 우리의 부모님들, 사랑하는 자녀들의 믿음의 본을 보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소명과 사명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사명으로 불타게 하시고, 그 사명으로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우리도 주님의 사명으로 불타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고통과 고난 가운데 울부짖는 하나님의 많은 백성들과 지체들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그곳에 누구를 보낼까 고심하고 계실 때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우리의 결단언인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명은 결국 나를 살려내는 줄로 믿습니다. 사명 없이 남은 인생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사명을 통해 우리에게 열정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사명을 통해서 기대하며 행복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그 사명을 통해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사명을 통해 함께하시는 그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은혜와 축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